안녕하세요. 김승철 교수님 연구실의 졸음깨워 안전운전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김산입니다. 저는 이제 프로젝트의 총괄 관리 및 지도 자문 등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지 배양 및 정제를 맡은 김희준입니다.
저는 파지 센서 제작을 맡은 이서희입니다.
저는 파지 센서를 차량용 가스 센서로 적용하기 위한 chamber를 제작하고 device를 적용해본 여병규입니다.
저희 팀은 차량 내 색상 센서 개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이러한 연구는 이제 점점 이제 자동차가 주 이동 수단으로 채택되고 있는 현대에서 차량 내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들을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는 센서의 필요성에 대해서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바이오 소재를 기반으로 한 센서를 이용하여 차량 내에 공기를 이제 탐지하고 sensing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개발에 관한 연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바이오 물질로는 이제 특이적으로 타겟에 결합하는 M13 phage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타입의 엔지니어링된 M13 파지 중에서 10가지 타입의 파지를 배양해 보았습니다. 또 이것을 정제하고 DNA를 추출하는 과정을 거쳐서 그 타입에 맞게 나왔는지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10가지 종류의 서로 다른 파지를 배양하고 정제해 보았습니다. 50mm conical tube에 배양된 bacteriophage입니다.
저는 저장한 파지를 기반으로 파지 센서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파지 센서는 온도와 습도를 변수로 센서 제작에 최적화된 조건을 설정해 보았습니다. 총 10가지 종류의 센서를 제작해 보았고, 이제 여기에 그 제작한 센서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후에는 먼저 이산화탄소나 곰팡이균 또는 내연기관 등을 문제로 발생하는 유해한 가스를 판별할 수 있는 파지 타입을 선별하고 그 컬러 센서를 차량에 적합하게 적용할 수 있도록 센서를 제작해보고자 합니다.
저희 연구팀의 이제 최종 목표는 차량용 가스 센서의 타겟 물질을 운전자 물질을 통해서 운전자의 건강 상태 파악 및 차량 내의 공기 오염 정도를 파악하기 위해 이산화탄소, 에탄올, 질소 산화물 등으로 이제 탐지할 수 있도록 선정하고, 해당 타겟 물질들의 검출에 가장 적합한 M13 bacteriophage의 조합을 선정하여 실제 device에 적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연구팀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닫힌 공간에서 숨 쉴 때 나오는 이산화탄소 농도가 계속 높아지기 때문인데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알아봤습니다.
다시 무인승 버스인데요. 버스 내 이산화탄소 농도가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 센서를 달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전 이산화탄소 농도는 609 ppm으로 정상 수치지만 순식간에 실내 환경 권고 기준치인 1000 ppm을 넘어서더니 50분이 지나자 5000 ppm에 다다릅니다. 탑승자 대부분이 골아떨어질 정도입니다. 이산화탄소가 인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뇌파 측정을 통해 실험해봤습니다. 3000 ppm이 넘어서자 눈이 슬슬 감기면서 끔뻑끔뻑, 5000 ppm이 넘어서자 피실험자는 어느새 잠에 빠져들고 맙니다.
아, 옆에서 조니까 나도 괜히 졸리네. 아, 요즘에 차만 타면 왜 이렇게 졸려? 아, 죽겠네.
차만 타면 졸린 이유 뭘까요? 그 원인은 무엇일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졸음이 오는 이유가 에어컨 때문이다?
장시간 동안 환기를 시키지 않으면 차량 내에 산소는 부족해지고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졸음이나 좀 집중력이 떨어지는 여러 가지 악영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이산화탄소 측정기를 켠 후 창문을 모두 닫은 채 에어컨을 틀어줍니다. 그러자 급격하게 치솟는 이산화탄소 수치.
차를 타고 에어컨을 튼 지 한 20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수치가 4,700가량 나왔습니다. 와.
한 연구에 따르면 이산화탄소 수치가 2000에서 5000 ppm 정도 되면 두통과 집중력 저하, 졸음 등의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요즘 같은 장마철에는 건강을 위해 습도 관리에 신경 쓰실 텐데요. 차 내부에도 곰팡이가 피기 쉽습니다. 장마철에 어떻게 차를 관리해야 좋은지 유지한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차량 곳곳에 세균과 곰팡이 오염도를 측정해봤습니다. 신발에 묻은 진흙 등이 옮겨지는 매트와 사람의 몸이 닿는 시트의 오염도가 쓰레기통보다 각각 3배, 2배 이상 높게 나왔습니다. 온도 22도, 습도 60% 이상의 밀폐된 공간. 장마철 차 내부는 곰팡이가 살기 좋은 조건으로 다른 계절보다 두세 배 많이 자랍니다.
에어컨 필터라든가 이런 데서 곰팡이가 많이 서식할 수가 있습니다.
내시경 카메라로 에어컨 안쪽을 살펴봤더니 먼지가 표면 가득 붙어있고 공기를 걸러주는 필터는 이물질까지 뒤엉켜 까맣게 변했습니다.
무더운 날씨엔 운전 중 에어컨 사용 필수인데요. 필터 청소 꼭 하셔야겠습니다. 에어컨을 열어봤더니 해로운 먼지와 곰팡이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시커먼 먼지가 엉겨 붙어 있습니다. 미세먼지와 타이어 분진 등 외부 유해 물질에 그대로 노출돼 있습니다.
그 오염된 필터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오염된 공기를 마시게 되면은 폐렴이 발생하기도 쉽고 기존의 천식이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같은 환자분들은 기존의 질환이 악화될 우려가 크다고 하겠습니다.